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3월 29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2절에서 42절입니다. 그 중에 36절 말씀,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하신 일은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하신 일은 기도였던 것이죠.
예수님은 늘 기도에 집중하셨습니다. 사역을 시작할 때 기도하셔서 우리에게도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시기까지 했지요. 우리가 흔히 주기도문이라고 부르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는 그 기도, 주님께서 우리도 기도해야 할 것을 강조하시고 이렇게 하라고 지침 방법까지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주기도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마지막 순간에 기도했던 이 겟세마네의 기도 또한 우리가 보고 배워야 하는 기도의 또 다른 모델이기도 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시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기도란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될까를 같이 깊이 생각해 보시고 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는 통로이지요. 36절에 보시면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이 잔을 옮겨달라. 안 마실 수 있으면 이렇게 더 좋은 것이죠. 그러나 그렇더라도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사실은 더 좋은 것이 있더라도, 내가 생각할 때 더 좋은 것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을 내게 주십시오. 이런 기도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는 보통 우리가 우리의 요청, 요구사항, 문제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풀어달라, 해결해달라고 요청하고 간청하는 간구의 기도이지요. 그럴 경우에 이렇게 우리의 뜻이, 내 계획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렇게 기도하기가 쉽습니다. 예를 들면 야곱이 이렇게 도피 생활을 하다가 집으로 돌아올 때 얍복강 나루에서 밤새도록 천사와 씨름했던 그 장면을 우리가 기억하죠. 그때도 이 야곱이 하는 말이 내 뜻대로 내 소원을 이루어지지 주지 않으면 이렇게 보내주지 않겠다. 천사를 붙잡고 늘어지는 거죠. 우리 기도도 하나님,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지 않으면 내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겠습니다. 사실은 기도가 좀 잘못 방향을 잡고 있는 거죠.
오늘 예수님 기도하시는 거 보면 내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잖아요. 그러니 기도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내 자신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것이죠. 구체적으로는 내가 내 의지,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내게 능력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힘을 주십시오. 이게 기도인 것이죠. 실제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능력과 깨달음과 지혜와 말씀으로 감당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사실은 내 자신을 바꾸어 가는 것이죠. 내 뜻을 행하려고 하던 나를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나로 바꾸어 가는 것이 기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사실은 십자가 아래 내려놓고 십자가에 이렇게 못을 박는 것이 기도이죠. 그래야 내 뜻은 죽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 지기 전에 겟세마네 기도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내가 그 아버지의 원대로 할 수 있게 능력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내가 그 뜻을 이렇게 붙잡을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함으로 내 자신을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고 코드를 맞추고 포커스를 맞추고 가는 것이 기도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이 기도를 통해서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붙잡아 갈 수 있도록 내 마음도 돌이키게 하시고 눈도 뜨게 하시고 감당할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를 통해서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십니다. 41절에 보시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시험에 빠지지 않으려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실 때 제자들을 불러서 옆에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도 갔다 와보면 자고 있고 또 자고 있고 하니까 너희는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이렇게 해도 사람들이 무슨 소린지 알아듣지 못하고 이렇게 자고 있고 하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죠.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있어 기도하라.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빠지기가 십상입니다. 그렇게 보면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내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나님을 꼭 붙잡는 것이 기도라고 하겠습니다. 겟세마네라고 하는 것은 감람산 나무 산입니다. 올리브 나무 산이죠.
거기에 기름, 올리브 기름을 짜야 하니까 기름 짜는 틀이 있죠. 그 마치 올리브를 짜서 기름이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은 자기 마음과 영혼과 몸을 짜서 이렇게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를 하시죠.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기도는 그냥 아무 에너지도 소비하지 않고 아무 소비하는 것 없이 편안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노동이라 할 만큼 정말 힘이 있어야 기도할 수 있고 마음이 있어야 기도할 수 있고 건강이 있어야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내 자신의 생각 다 짜서 버리고 내 욕심 다 짜서 버리고 하나님만 붙잡게 해 주십시오. 이게 기도니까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과 씨름이 있겠습니까? 내 자신을 쥐어짜서 내 것은 버리고 하나님 붙잡게 해 주십시오. 그래야 시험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보이지 않게 되니까요. 그래야 보일지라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붙잡지 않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 예수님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하십니다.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바벨론에 가서도 계속 기도하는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붙잡고 다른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오로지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갈 힘을 주십시오. 시험에 들지 않고 또 미혹에 넘어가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직전에 우리 무슨 기도를 해야 될까? 하나님을 보지 아니하면 십자가를 보고 미련한 것이라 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죽임을 당하는 자리에 순순히 십자가에 달리시는 예수님을 보고 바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시험에 빠지지 아니하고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붙잡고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내게 눈을 뜨게 하시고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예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주게 소망을 두게 나 좀 붙잡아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면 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십자가 전에 했던 기도를 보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 기도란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 이제 각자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아주 중대사 예수님 사역의 결정판 절정을 놓고 십자가를 놓고 기도하였습니다.
그 기도를 보며 우리가 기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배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십자가에 내 자신을 못 박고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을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채워주셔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기웃거리지 않게 하시고 실족하지 않게 하셔서 깨어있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를 통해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